안녕하세요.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. 한일가왕전 삼 화 리뷰인데요. 역시 오늘도 이 방송은 피피엘로 오프닝을 합니다. 이 방송은 오 부작으로 편성이 되어 있는데요. 뭐 늘릴 수도 있겠죠.
この番組は
カチカチカチカチ。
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숏폼의 여왕이라는데 <laughs> 인스타 팔로워 십만이에요. 이거 인스타 팔로워 십만이면 유튜브로 치면 구독자 이만이라는 소리거든요. 보통 인스타와 유튜브에서 유튜브를 다섯 배 쳐주고 트위터 팔로워는 유튜브 열 배를 쳐주니까. 근데 인스타 구독자 십만은 엄청나게 많죠. 특히 인구, 이, 그 일본은 인구수가 많기 때문에 인스타 십만은 인플루언서 축에 들질 못하는데, 아니 일본 국민 여동생이라는데 일본 국민들이 아무도 모르는데 어떻게 국민 여동생이야. 저는 이런 것들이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. 방송 이 화부터 일 대일 대결이 진행 중인데요. 마이진님과 나츠코님의 대결 중에서 이 화에서는 마이진님의 무대만 나온 상태였어요. 이 무대를 다시 보여주네요. 네, 우타다 히카루님의 First Love를 하시네요. 한국에서 유명한 노래 아니에요. 이게 최근에 이제 일본에서 활동하는 케이팝 아이돌들이 커버를 한 적이 있어서 그 뭐 아이돌 팬들은 조금 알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 유명한 노래는 아니죠. 어쨌든 이 주 시청자인 어르신들은 아예 모르는 노래겠죠. 음, 지금 나츠코님의 유일한 지적할 부분이라고 하면 가사가 있는 부분에 만들어내는 울림의 크기랑 비브라토의 울림의 크기가 안 맞을 때가 좀 많아요. 그러니까 특히 도입 부분. 그러니까 노래를 부를 때 울림을 작게 섬세하게 부르는 부분에도 비브라토는 크거든요. 그래서 뒤에서 앞에 가사 있는 가창하는 부분이 울림이 커질 때는 비브라토의 크기가 맞으니까 하이라이트 부분, 고음 부분에서는 매끄럽게 되는데 이 도입 부분, 작게 부른 부분에서도 비브라토는 지금 성대에서 울림이 만들어져요. 이걸 입의 공간으로 끌어올려서 공간에서 올리시면 비브라토가 크더라도 더 잘게 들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외에는 나무랄 데가 없는 가창이었어요. 그냥 아아아아가 아니야 아호호호호호호 앞으로 끌어내서 울리시는 게 더 나은데, 그래서 앞에서 나나나나나나 할 때 울림과 나나나나나나 뒤에 비브라토 때만 울림이 커져요. 비브라토 울림은 항상 크게 하시니. 그래서 비브라토 때까지도 울림의 크기를 비슷하게 맞추는 거를 이제 모니터링 하시면서 신경을 쓰시면 예, 뭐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이 노래의 메인 멜로디가 저음에서 한 번에 고음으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이 부분이 폭이 커서 같은 공간에서 소리가 이루어지지 않고 그 부분에서 공간이 체인지가 돼버려요. 그래서 발성이 매끄럽지가 않으면 요 체인지되는 믹스 보이스 구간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뭐 삑사리든가 다른 잡음이 나기 쉽거든요. 그러나 나츠코님은 아무 잡음 없이 요, 요 부분을 매끄럽게 컨트롤을 잘 했어요. 현재 이 대 영으로 한국팀이 리드 중인데요. 제가 이 화 마지막 부분에서 여기서 일본팀의 첫 승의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저는 이거는 나츠코님이 이겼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마이진님의 노래 기술은 너무 좋은데 항상 좀 기계처럼 노래를 해서 무대에 여운이 안 남는 느낌이 저는 들어요. 마이진님이, 마이진님도 노래 시작할 때부터 좀 소리를 두껍게 시작하는 편이어서 하이라이트에서 그 폭의 차이가 좀 적은 것도 있고 노래 기술은 진짜 좋거든요, 마이진님이. 근데 그게 감동이 잘 전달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여기서는 나츠코님이 이기지 않을까? 어, 큰 차이로. 연예인과 방청단 모두 나츠코님이 이겼네요. 이번에는 별사랑님과 아즈마 아키님의 대결인데요. 사실 이번에도 일본팀의 승리 찬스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별사랑님도 좀 항상 비슷하게 노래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아즈마상처럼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 나오면 좀 말릴 수 있다고 봐요. 아즈마님은 한국어로 노래를 한대요. 근데 아즈마상은 유튜브에 이미 한국어로 이런 트로트를 커버했던 적이 여러 번 있어요. 그래서 잘할 거예요 아마. 음, 기교파야. 한국어가 완전히 당연히 자연스럽진 않지만 이 정도면 잘하는 편이고요. 우리로 치면 그런 현철님처럼 아주 예전 정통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스타일이 주는 감동이 있죠. 그래서 여기서 별사랑님이 어떻게 대응할지가 기대가 됩니다.
예전에 그랬듯이 집에서 다정스러운
별사랑님의 무대 중에서 굉장히 잘한 무대에 속한다고 생각이 들어요. 별사랑님은 시작하는 톤이 너무 무거워서 곡 전체가 항상 무거운 톤이 되고 기승전결이 약해진다는 점이 있었는데요. 이번에도 별사랑님의 그런 시작하는 톤은 뭐 항상 무거웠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힘을 많이 조절하면서 별사랑님의 무대정에서는 기승전결이 가장 풍부했던 무대에 속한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이 무대 준비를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. 그러면서도 별사랑님이 가지고 있는 장점인 그런 묵직한 고음도 잘 살린 무대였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러나 이번에도 제 예상대로 아즈마가 이기지 않을까. 왜냐면 별사랑님은 그래도 어쨌든 뭔가 예상이 되고 익숙한 느낌이 있는데 아즈마는 굉장히 새롭기 때문에. 와, 차이가 많이 나네.
이 방송은 이 전체 참가자를 데리고 이 한국과 일본에서 활동을 시키는 게 목적인 방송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아즈마같이 어리면서도 정통 트로트 창법을 할 수 있으면서 어쨌든 한국 노래도 해본 적이 있는 친구가 가장 그 적합한 참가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대 이가 되었는데요. 지금 한국에서는 마리아님이 나갈 때 좀 불안하고 일본에서는 리에님이 나갈 때는 승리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쩌면 일본 팀이 이번 일 라운드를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. 그러면 사 대 삼으로? 이번에는 전유진과 후쿠다 미라이인데요. 근데 여기서는 전유진이 그냥 이기겠죠. 아 근데 카노상이 있잖아요. 이러면 마리아가 나가도 카노상은 이길 수 있을 테니까 한국팀이 사 대 삼으로 승리할 수도 있겠네요. 아, 오자키 유타카상. 근데 이 일본팀 우승자가 일본 참가자 중에서 노래를 못하는 편이에요.
優しさを持ち寄り気づく今
시작부터 너무 감정 과잉인데? 시작부터 너무 다 울어서 뒤에서 더 울 표현을 할 수 있나? 음, 이게 뭐 후쿠다상이 장점도 가지고 있고 노래를 잘하는 편인데도 또 단점이 너무 확실히 있다는 게 아쉬운 점이에요. 첫 무대 때 제가 말씀했듯이 음이 올라갈 땐 괜찮은데 하행을 할 때는 컨트롤이 안 돼요, 비브라토가. 그래서 저는 사실은 후쿠다님은 한국팀에서 마리아님 아니면 누가 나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, 실력으로 봤을 때. 그래서 전유진님한테는 너무 쉬운 상대일 것 같은데. 어, 전유진님은 일본어로 노래한다고 하네요. 어쨌든 이 방송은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일본 사람들에게도 노출한 게 목적이죠. 그리고 저는 그런 시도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.
今はあなたしか愛さない。
음, 지금 보시면 뭐 창법적인 스타일이야 호불호가 다를 텐데 그냥 노래 실력만 보면은 그 이마와 아나타 시카 아이사나이 할 때도 이 부분의 완급 조절을 보면 돼요. 이마와 아나타시카 때 악센트 줬다가 아이사나이에서 풀면서, 근데 풀면서도 컨트롤 잡으면서 비브라토 가볍게 빼는 거. 이 마지막 부분에서 비브라토를 낼 때도 호흡을 통해서 잘게 부수면서 컨트롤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곡의 멜로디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소리가 두꺼워질 만한 부분에서도 호흡 컨트롤을 충분히 해서 부드럽게 만들거든요. 그러니까 저런 섬세한 컨트롤까지 되는 레벨이다. 그래서 전유진 노래는 이렇게 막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부분에서 부분 부분별로 다 칭찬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사람님의 보컬 실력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뭔가 뭐 선곡이라던가 다른 방식으로 뭔가 깨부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전유진님은 뭐 리엔님이나 나츠코님 정도랑 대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전유진 승리. 네, 이제 삼 대 이가 되었는데 최종 사 대 삼이 될 것 같아요. 아, 박혜신님과 리에님의 대결이요. 근데 여기선 리에님이 이기겠죠. 아, 리에님이 눈의 꽃을 부르네요. 음, 선곡에서 이미 이겼는데 이 노래는 진짜 한국에서도 유명해요. 이 원곡자인 나카시마 미카님도 최근에 한국에서 뭐 공연이나 그런 활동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리에님과 잘 어울리는 곡이기도 해요.
この街に降り積もってく日の窓の外ずっと
어. 아, 노래 진짜 잘한다. 음, 이게 원곡자인 나카시마님의 보컬 스타일에 굉장히 깊은 울림이 있어요. 그래서 나카시마님이 막 노래가 엄청 가창력이 있는 스타일이 아니지만 그런 깊은 표현력을 따라가기가 어려운데, 근데도 원곡만큼 잘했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노래를 너무 잘하시고 소리를 언제 이어가고 언제 끊어내는 그 선택이 너무 좋고요. 감정을 이렇게 끝까지 끌어가서 터트리는 부분의 그런 방법도 선택도 너무 탁월한 것 같아요. 제가 일본의 유명한 가수 대부분은 알고 또 노래 잘한다는 가수는 거의 다 알거든요. 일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알 거예요. 보통의 일본 대중들보단. 근데 저는 진짜로 이 리에님은 일본 여가수들 중에서도 가창력으로 따지면 노래 잘하는 수준에 들어갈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스타일은 전혀 다르지만 일본에서 노래 잘하는 여보컬의 뭐 대명사 중에 하나인 그 슈퍼플라이의 시온님 같은 분과 비교해서 리에님이 뭐 엄청 차이나게 뒤에 있다 그렇게 말 못할 것 같거든요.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물론 그 시온님은 굉장히 고음을 막 지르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박혜신님도 일본어로 노래를 하시네요. 근데 진짜 박혜신님은 일본에서 많이 좋아할 것 같은 창법이에요.
綺麗に
음, 대단해. 진짜 일본 엔카 가수가 노래를 하는 것 같았어요. 일본에서 참 좋아할 것 같아요. 이런 스타일의 유명한 엔카 가수가 많거든요, 일본에. 그리고 박혜신님이 좀 대단한 게 지금 한 번 제일 고음 반복되는 부분에서 한 번 음정이 살짝 모자랐어요. 그러면 같은 부분이 뒤에서 또 한 두 번인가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의식을 하기 때문에 몸에 힘을 줘서 좀 억지로 사람들이 소리를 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억지스러운 소리가 나오거나 아니면 더 무리가 돼서 삑사리가 나오거나 하는데 그 상황에서도 오히려 신경을 딱 써서 아주 자연스럽게 음정을 맞추셨거든요. 그러니까 음정을 더 정확히 맞추려고 의식은 하셨는데 억지로 내질 않았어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은 굉장한 경험이 있는 거다. 그거 진짜 쉽게 안 되거든요. 이 곡이 진행되는 와중에서 그렇게 냉정하게 딱 음정을 다시 잡는 게 엄청 어려운 일이에요. 엄청나게. 그래서 어쨌든 너무 좋은 대결이었지만 사실 리에님의 노래가 선곡에서 약간 다른 수준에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근데 생각해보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한국 가수들은 다 트로트나 엔카 아니면 어쨌든 그런 전체적인 전통 가요 안에서 하고 있는데, 지금 일본 사람들은 이 전통 가요계에서 노래를 한 사람이 아까 아즈마밖에 없잖아요. 막 알앤비하고 발라드하고 이러니까 선곡에선 너무 불리한데 이쪽에서는 더 대중성 있는 노래들을 하니까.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박혜신님은 굉장히 뛰어난 엔카 가수처럼 노래를 하셨는데 리엔님은 리엔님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은 분위기로 눈의 꽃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선곡 때문에도 리엔님이 유리할 것 같아요. 어, 차이가 많이 나네. 그럼 리엔님이 이기셔서 지금 삼 대 삼인데 그럼 결국 마리아님과 카노상의 대결인데요. 그러니까 카노상이 혼자 노래 실력이 많이 뒤떨어지니까 그나마 한국팀에서 가장 할만한 이제 마리아님을 붙여준 것 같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도 마리아님 입장에서는 이건 지면 말이 안 돼요. 일단 둘의 노래 실력 차이가 꽤 크거든요. 음,
고백할 거야.
아, 이 노래 잘하네.
사랑을 고백할 거야.
지금 마리아님의 무대 중에서도 가장 잘한 축에 들 것 같아요. 오늘은 발음의 문제도 없었고 그 부분에서 무너지는 발성의 문제도 하나도 없었어요. 여기는 트로트를 할 생각이 아예 없는데? 아, 그래도 전통가요를 하려는 흉내라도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사람은 두 번이나 락을 하네?
の場のようにたまにじらしたりしてね。
음정이 안 올라가. 안 맞아. 그냥 계속 밴드 노래 하잖아요. 근데 허허, 제 생각에 지금 한국에서 제이팝 스타일의 밴드 음악이 조금 인기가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이 엔씨에이치 소속사에서 이 사람은 이후에 이런 어쿠스틱 계열의 밴드 보컬로 한국에서 좀 활동을 시켜보려고 뽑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트롯걸즈 재팬이 지금 여기 뽑힌 사람들은 노래를 괜찮게 하지만 그 외 참가자 중에서는 노래를 좀 지금 뽑힌 사람들과 좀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이어서 마땅히 뽑을 사람이 없기도 했고, 그러니까 노래를 잘해도 되게 한국 사람들이 좀 싫어하는 스타일로 잘하거나 그래서 그럴 바에는 엔씨에이치는 어차피 이 트롯 쪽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돌 쪽도 하고 있으니까 어, 한국에서 좀 얼굴 이쁘고 지금 한국에서 좀 먹힐 만한 스타일이어서 뽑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그런 거는 그 기획자적인 관점에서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, 문제는 그 제이팝의 밴드 스타일을 지금 엠지세대에서 인기가 있는 건데 이 방송을 엠지세대가 아무도 안 보잖아요. 그리고 저는 아이돌 오디션을 리뷰하면서 비주얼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을 해요. 엄밀히 말하면 스토리텔링 그 다음에 비주얼인데 어쨌든 그 노래 실력이나 댄스 실력보다 비주얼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데, 근데 그것도 어쨌든 기본 이상의 보컬과 댄스 실력이 되고 나서의 문제인 거거든요. 이게 아무리 뭐 무늬만 국가대표라고 하지만 이 정도 노래 실력으로 일본 국가대표다라고 하는 건 무리가 있어도 좀 너무 무리가 있다. 음. 근데 어쨌든 이게 이런 제작진들, 그러니까 연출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는 거죠.
아, 이거를 마리아가 지네. 와, 이건 마리아 너무 굴욕인데? 방청객에서는 마리아가 이겼는데 연예인에서 일본을 더 뽑는 바람에 졌네요. 근데 사실 방청객도 별로 차이는 나지 않았어요. 이거는 마리아가 앞으로 생각을 잘 해야겠어요. 아, 근데 이건 마리아가 억울할 수밖에 없는 게, 전체 한국 사람이 좀 억울할 수밖에 없는 게, 아니 일본 팀은 죄다 그냥 발라드, 알앤비, 락 음악을 하는데 지금 한국 팀은 전부가 전통 가요를 했잖아요. 일본 멤버는 한 명만 하고. 근데 이게 그럼 선곡에서 불리한 게, 전통 가요 자체가 이 트로트, 엔카, 전통 가요 모두가 무난한 곡이에요. 기승전결이 크게 없이 편안하게 부르다 끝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노래로 뭔가 임팩트를 주길 어렵거든요. 근데 상대방도 전통 가요를 했으면 둘 중에 누가 더 노래를 잘했냐 평가가 되는데, 이쪽에서는 방방 뛰면서 락 밴드 음악을 하고 뭐 알앤비 하고 이러는데, 우타다 히카루 노래하고 이러는데, 이런 실용음악, 이 팝음악은 기승전결의 폭이 크고 하이라이트가 있잖아요. 고음도 딱 지르고. 근데 이쪽 전통가요는 막 그렇게 고음 지르고 하이라이트가 없으니까 이쪽이 임팩트가 훨씬 세지. 이런 대결 구도면 마리아가 이길 수가 없어요. 마리아가 노래를 아무리 잘해도 이쪽에서 막 갑자기 댄스 노래하고 밴드 노래를 하면은 불리할 수밖에 없. 어쨌든 이러면 일 차전을 일본이 이겼어요. 근데 아마 최종 스코어는 한국이 이 대 일로 이길 것 같은데, <laughs> 이게 지금 삼 전 이 선승제가 아니라 이 승제라고 하는 거 보니까 한 그 나라가 이 승을 먼저 해도 그냥 삼 전은 다 한다는 뜻인 것 같아요. 어. 이 차전은 같은 곡을 두고 이제 듀엣을 하면서 대결을 한다고 하는데요. 방송에 그런 무리한 포맷이 있고 어색한 지점이 많지만 어쨌든 이런 한일 트로트랑 엔카에서 대결을 한다는 구도가 좀 강력하기 때문에 방송은 나름 재밌다고 생각을 하고요. 엠비엔은 이 시리즈를 뭐 계속 하려고 생각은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남자 버전도 해보고 뭐 시즌 투도 해보고, 그래서 그러면서 더 좋은 출연자들이 나오고 이렇게 양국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이 시리즈, 이 포맷이 더 활기를 띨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저는 그 부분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영상에 좋아요랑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저는 방송 사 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